안녕하세요. 집구해주는 천사tv 엔젤부동산 김나영 소장입니다. 오늘은 팔룡산의 전기를 받으며 초중고가 밀집해 있는 합성동 창원 두산위브 더 센트럴 아파트 공사 현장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창원 두산위브 더 센트럴은 2024년 8월 준공 예정으로 9개 동 총 663세대, 주차대수 총 825세대로 1단지 1.32대 1, 2단지 1.25대 1, 합성 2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조합이 주최하고 두산건설에서 짓습니다. 총 9개 동 2개 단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1, 2단지 간의 지하주차장은 연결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103동과 104동 사이에는 어린이집이 위치해 있고요. 101동 코너에 상가동이 위치해 있네요. 아파트 단지 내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GX룸, 작은 도서관, 독서실 등 다양한 커뮤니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파트는 전체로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하여 일조권과 조망권을 확보하였고요. 특히나 동쪽 팔룡산 view는 여러분께 싱그러운 아침을 선물해 드릴 것입니다. 아파트 내부는 현관을 폴리싱 타일로 마감하였고 마루 전체를 광폭 강마루로 시공하고 벽지는 오염에 강한 시크 벽지를 사용합니다. 창호는 와이드 이중창으로 시공하고요. 거실은 우물천정 시공으로 고급스러움과 개방감을 한층 더 높여드립니다. 아파트는 판상형 구조와 타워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특히 판상형 구조는 LDK 구조라 하여 living room, dining room, kitchen, 즉 거실과 식사공간, 주방을 하나로 이어지도록 설계해 통일감과 개방감을 높였습니다. 바닥은 소음 저감재와 고기능성 마감재를 사용하여 층간소음을 최소화합니다.
창원 두산위브 더 센트럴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반경 1.5km 이내 모든 것이 다 있다는 겁니다. 그럼 주위를 한번 둘러보실까요? 아파트 바로 옆에 우리누리 청소년 문화센터가 있는데요. 50m 긴 레인을 자랑하는 수영장을 포함해 각종 문화 행사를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그 뒤로 성균관대학교 창원삼성병원 위치해 있고요. 한층 더 높은 의료 서비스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창원 두산위브 더 센트럴의 꽃은 바로 팔룡교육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 초중고 재학생 수 약 3,200명, 교직원 수 약 300명 등 초대형 교육단지죠. 이곳에 위치한 학교는 팔룡초등학교, 양덕중학교, 양덕중앙중학교, 양덕여자중학교, 마산공업고등학교, 인근에 마산구암고등학교, 창신대학교가 밀집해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도보 3분 거리에 마산 회원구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인 동마산 전통시장이 위치해 있어 장보기의 정겨움을 더해줄 것입니다. 또한 도보거리에 마산 시외버스터미널과 마산역이 위치해 있고요. KTX를 이용하면 전국을 2시간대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자랑을 해도 끝이 없네요. 인근에 메트로시티 1, 2단지 4천여 세대, 한일타운 1, 2, 3, 4차 약 3천여 세대, 우성아파트와 코오롱아파트 등 대단위 아파트가 위치해 있어서 인근에 신세계백화점, 마산홈플러스, 롯데마트, 마산고속버스터미널 등 편의시설을 함께 누리실 수 있습니다. 배정초등학교는 양덕초등학교이고요. 네, 창원 두산위브 더 센트럴 임대동은 다음 기회에 소개해 드릴게요. 매매나 전세가 궁금하시면 전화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